어? 오히려 좋아.
와.
와.
레이님 이거 현질했죠?
아, 아, 설마.
아!
아이고. 다행이네.
제발 하나만 나가보고 싶습니다.
<laughs>
빨리 빨리 막으세요.
저구나. 아!
뭐 나오면 레전드.
걸.
아.
<clears throat>
음.
아, 이거 레인님 잡아야 되는데.
어, 뭐야.
아, 주작쟁이. 아.
<laughs> 앞에 아니요, 말 없어요, 말.
어,
아, 말없구나.
어차피 저거
지금 누가 1등이에요?
이거 좋아해야 되나?
레인이 꺾어야 돼요, 무조건.
누가 1등이에요?
제 1등입니다.
레이님.
그 스카이.
아, 진짜 한결같이 개만 나오네.
압도적인.
잡았잖아요, 그래도.
설마, 설마.
와, 아,
와!
와, 나이스. 살았다, 살았다. 걸러와라.
아!
<laughs> 그 와중에 나.
이게 게임이야.
어,
개.